2025년 3월 오늘 29일 토요일 대한공화국 디지털 실록을 기술하겠습니다. 현재 윤석열 아직 선고되지 않은 상태로 앞으로 추측컨대 다음 주 넘어가면 4월 달인데요. 4월 4일 날 금요일쯤 아마 선고가 될 것 같습니다. 이미 늦었지만 그때도 또 안 되면 다시 또 다음 주 넘어가는 것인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오늘은 제가 박정희 경제신화 이것이 얼마나 실효성 있는 이야기냐 그런 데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제목을 이렇게 붙였어요. 피땀값으로는 부자가 되거나 선진국이 될 수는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박정희 전두환 시대에 베트남 전쟁에 가서 피땀값, 또 독일 광산에 가서 얻어온 피땀값, 그 다음에 중동 사막에 가서 얻어온 피땀값으로 입에 풀칠하고 살림살이가 조금 윤택해졌다고 말할지 모르고, 또 그것을 박정희 전두환 시대의 경제 성적표라고 말할지 모르겠는데, 그걸로 풀칠을 해도 그것 가지고 부자 되거나 대한민국이 선진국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대한민국은 도대체 언제부터, 요새 잠깐 윤석열 불법계엄 사태로 우리가 지금 국제적 이상이 좀 처지긴 했는데, 그래도 대한민국이 선진국이라는 데에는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역설적이게도 트럼프는 맨날 우리 한국한테 뜯을 생각으로 강조하는 이야기가 한국은 부자다 이런 이야기를 입에 달고 사는데, 어떻든 우리나라가 이렇게 국가적 이상을 회복한 것은 박정희 전두환 경제 성적표로 가능했던 것이 아니고, 기아 사태는 벗어난 것은 맞지만 그것 가지고 부자가 되거나 선진국이 될 수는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는 후진국을 면할지는 몰라도 그것으로 우리가 소위 말해서 선진국이 될 수는 없고, 그럼 언제부터는 그렇게 됐는가? 그 시점을 내가 읽어드릴게요. 정부로 말하면 이제 노태우 정부 때부터, 특히 그 노태우 정부의 그 북방정책으로부터 우리나라가 속된 말로 이제 팔자가 바뀌었는데, 서울올림픽 그 1988년 서울올림픽 때 그 20위까지 메달 순위를 제가 불러드리겠습니다. 서울올림픽 1위가 소련, 2위가 동독, 3위가 미국, 4위가 한국, 5위가 서독, 6위가 헝가리, 7위가 불가리아, 8위가 루마니아, 9위가 프랑스, 10위가 이태리, 1위가 중국, 12위가 영국, 13위가 케냐, 14위가 일본, 15위가 호주, 16위가 유고, 17위가 체코, 18위가 뉴질랜드, 19위가 캐나다, 20위가 폴란드입니다. 별로 자, 무시하겠습니다. 너무나 많이 예를 들 수 없습니다. 근데 이 20개, 20위까지 안에 소위 말하는 요새 수구 꼴통들이 강조하는 빨갱이 나라가 9개가 있습니다. 9개가. 이 빨갱이 나라들은 대한민국하고 수교를 하지 않은 나라입니다. 그와 반대로 북한하고 수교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런 이야기 줄 텐데, 박정희 전두환 시대까지 남한이 북한보다 가난했다는 얘기 아마 들었을 겁니다. 특히 박정희 시대 때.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는 수교에서 무역하는 나라가 오히려 더 적었어요. 북한이 더 많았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아까 말했듯이 여기서 소위 말하는 빨갱이 나라가 소련, 동독, 헝가리, 불가리아, 루마니아, 중국, 유고, 체코, 폴란드 무려 9개, 20, 메달 순위 20위 안에 9개 나라가 북한하고는 수교하는 빨갱이 나라였고 우리하고는 수교하지 않는 나라였는데 서울올림픽에 참석해가지고 1위부터 20위 안에 9개가 나라가 들어갔어요. 그 뒤로도 또 많이 있죠. 무슨 말이냐면 북한은 왕성하게 동구권과 또는 중국 소련과 무역을 해서 제법 우리보다 좀 더 낫다는 살림살이를 했다면 우리는 그거보다 못했죠. 근데 이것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노태우 북방정책 때부터 바뀌기 시작했는데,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팔자가 바뀐 이 나라들이 올림픽 이후로 다 차례차례 노태우 김영삼 정부 들어가면서 전부 우리하고 수교를 하면서 이제 반대로 북한과는 거래를 끊어버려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뭐 김일성 죽고 나서 고난행군 이야기하는데, 그 고난행군이 뭐냐면은 무슨 쌀이 흉년 들어가지고서 뭐 고난이라 그렇게 말하면 너무 유치한 이야기고, 북한이 이 동구권을 전부 잃어버렸어요. 무역시장을. 이 동구권이 전부 서방으로 돌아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히려 그 노태우 한소 수교, 그 다음에 김영삼 한중 수교, 한 베트남 수교 전부 이렇게 해가지고 베트남도 빨갱이 나라 아닙니까? 완전히 이 동구권이 다 우리 시장이 돼버리고, 뭐 중국, 러시아는 말할 것도 없고, 베트남이라든가 동남아, 캄보디아 같은 나라도 전부 다 우리하고는 수교하지 않고 북한하고는 거래. 캄보디아 시아누크가 북한으로 망명 갔지 않습니까? 거기서 김일성이하고 살다 죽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팔자가 바뀐 것은 미안하지만 베트남 전쟁에서 핏값으로, 독일 강산의 핏값으로, 그 다음에 중동 사막에서 피땅값으로 벌어가지고 우리가 선진국이 된 것이 아니고, 뭐 그것도 감지덕지한 돈이긴 하지만 피땅값이에요. 얼마나 힘들어요. 거기서 참 서러움 받고 다 일하다 벌어온 돈인데. 그러니까 제가 하는 이야기는 그 피땅값이 중요하지 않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박정희 경제 성적표로 선진국이 됐다라고 말은 하지 말라는 얘기죠. 소위 말해서 유신독재 그런 것을 가리기 위해서 박정희 미화하면서 무슨 경제 대통령이 이렇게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팔자가 바뀐 것은 적어도 우리가 북방정책으로 우리 시장이 넓어지면서 바뀐 거예요. 그래서 베트남 전쟁 특수, 독일 광산 특수, 중동 사막 특수는 중국 특수에 비하면은, 중국, 러시아, 동구권 특수에 비하면은, 특히 중국 특수에 비하면은 껌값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팔자가 바뀐 거 그렇게 해서 그때 바뀐 거예요. 그래서 지금 중국하고 사드 때문에 또 틈이 벌어졌는데, 사드는 우리 한미가 가까이 하니까 중국이 경계한 것이고, 중국은 왜 너희가 CCTV를 설치하는데 우리 안방을 내다보냐 이거죠. 우리는 자꾸 북한을 겨냥해서 하지만 북한을 겨냥하려면 사드는 너무 높아요. 그럼 오키나와에도 되고 괌에다 해도 되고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는 돈이 안 드니까 미군이 세운다니까 어차피 그거 세워라. 왜냐면 뭐라도 갖다 놓은 거 나으니까. 중국도 우리는 솔직한 이야기로 견제해야죠. 중국 입장에서는 한미가 가까이 하니까 경계하는 것이고, 이건 옛날에도 그랬어요. 한무제가 그 먼 시안에서 평양까지 올 때는 지금 비행기로 와도 5시간이 넘는데 그 먼 데서 군대를 끌고 왔을 때는 왜 왔겠습니까? 땅 뺏으려고요? 중국은요, 즉 그 안에 중원 땅도 다 개간을 못하고 있어요. 무슨 한반도를 왜 뺐습니까? 고조선이 흉노와 연합해가지고 지금 한미연합처럼 괴롭히니까 자기들 입장에서는 이 고조선을 손봐줘야겠다. 수양제가 금은 시안에서 다시 평양까지 쳐들어왔을 때는 130만 대군을 쳐들어왔을 때는 생각해보세요. 인원으로 보나 뭐로 보나 간단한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오죽했으면 왔겠어요? 고구려와 돌고래 연합회가 자기들에게 위협이 되니까 고구려를 손봐주고 싶어 온 겁니다. 물론 깨졌지요. 당태종이 금은 시안에서 다시 평양까지를 끌고 왔을 때 아니라니까요. 중국은 놔두고 있었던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한반도를 뺏으러 온다고요? 그것이 아니고 고구려와 돌고래 연맹이 자기들한테 위협이 되니까 온 것입니다. 사드 때 중국이 우리한테 못된 짓을 했죠. 그들 입장에 생각하면은 한미가 연합회가 CCTV를 설치하는데 왜 북한 핑계대면서 베이징 앞에다 설치하냐 이거죠. 세계에서 베이징에 제일 가까운 미군 기지는 평택이에요. 오키나와도 아니에요. 괌도 아니에요. 미국 본토는 더 아니에요. 유럽 나토는 더 멀어요. 평택은 코앞이에요. 근데 사드가 한반도에 세워진다는 것은 자기들로서 느끼는 위협이란 건 이만저만한 것이 아니죠. 제가 뭐 중국 편들을 필요는 없는 것이고, 우리가 말하고 싶은 건 한국이 요새날 선진국이라고 말을 들을 수 있게 된 데 대한 것은 박정희 한강의 기적이란 말도 좀 어떻게 보면 어폐가 있지만은 그 정도 가지고서 가능했던 것이 아니고, 아까 베트남 특수라든가 중동 특수라든가 독일 광산 특수라 있다는 것이 그 피땀 서러운 돈이 우리 기근을 좀 해결해 주는 것은 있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선진국 됐고 오늘날 같은 이상이 있다고 오늘 그거는 성적표로 갖다 붙이는 것은 어폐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